내가 올라가 있는 다리 펴지지 말랬잖아. 뒷다리만 날아와, 뒷다리만. 그치. 다음 반대발 바로. 일어나지 말고, 일어나지 말고. 바꿔. 둘이 바꿔, 둘이. 나죠. 발바닥으로 차면 안 되지. 정확히 인사이드, 정확히. 정확히 맞춰야 돼, 인사이드에. 일어나면 공이 위로 날아가. 이거 발이 살짝 앞을 바라봐야 돼. 그치. 다음 두 명, 다음 두 명. 빨리 뛰어들어와. 일어나면 안 돼. 윤찬이 일어나면 안 돼. 그치. 방금처럼. 너무 그치. 일어나면 안 돼. 고정시켜. 무릎 굽어져 있는 다리 고정시켜, 고정. 둘이 바꿔. 주원이 다리 피지 말라 했잖아. 앞다리 피지 마. 또 다리 핀다. 다리 피지 마. 다음 두 명 빨리 뛰어들어와. 민호, 시연 들어, 뛰어와. 민호가 살짝 뒤로 가. 어, 됐어. 일어나지 말고 뒷다리만 따라서 차. 다음 반대발. 너무 세. 갖다 대기만 하면 가, 앞으로. 다음 바꿔. 둘이 바꿔. 주한이가 해줘, 주한이가. 민호 앞사람을 바라보고 차야지. 발이 딴 데로 가니까. 바꿔. 몇 번 차는 거야? 몇 번 찼어? 그래? 많이 찬 거 같네. 빨리 들어와, 다음. 준우가 앞에 쓰면 돼. 위로 차야지, 위로 살짝. 그치. 갖다만 대, 갖다만 대. 슈팅 아니야. 슈팅 아니야, 준우야. 갖다만 대. 그치. 발목에는 힘을 줘야지. 발목에 힘 줘. 오케이.